그 지갑을 넣은 상태에서 오래 앉아 있으면 당연하게 이상근 쪽으로 자극이 가고 그런 나쁜 자세가 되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임종인 정형외과티비의 임종인 원장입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와 좀 혼동될 수 있는 둔부 쪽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중에서 이상근 증후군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상근이라는 것은 골반의 뒤쪽에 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이 자극되면서 통증이 있고 그 통증으로 인해서 허리 디스크와 혼동되는 그런 질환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상근은 꼬리뼈와 대퇴부를 이렇게 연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고관절을 안정 지지하는 역할을 하면서 외회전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특징적인 증상은 이상근이 존재하는 곳에 압통이 있으면서 골반 위쪽으로 통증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이상근 밑으로 좌골신경이 쭉 내려가게 되는데 그 이상근이 문제가 생겨서 좀 비대하다든지 딱딱해진다든지 수축이 되어 있다든지 이런 변화가 생기면 밑에 있는 좌골신경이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좌골신경이 자극되면서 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둔부 쪽에 통증은 당연히 있으면서 함스트링 쪽으로, 대퇴부 후방 쪽으로 통증이 또 내려가기도 하고, 가끔 그 신경의 자극 증상이 좀 심하면 그 신경 자극에 의한 감각 이상이라든지 종아리 통증이라든지 같이 동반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가끔 좀 심한 경우는 배변 시에 꼬리뼈 근처에 통증을 호소한다든지, 여성인 경우는 뭐 성교통이나 남성의 이제 발기부전 이런 것도 어, 이상근 증후군과 관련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이상근 증후군은 골반의 특성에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한테 사십, 오십 대 좀 많다고 일단은 보고는 되어 있습니다만은 요즘은 여러 가지 사회적인 스포츠 활동하고 자세 이런 게 연관이 많습니다. 그래서 한 이십 대부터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나쁜 자세가 제일 큰 원인입니다. 가장 나쁜 자세로서 우리가 생각하는 게 이 양반다리에서 오래 맨바닥에 앉아 있는 자세, 이 자세로 해서 이상근 자체가 긴장하면서 어, 이상근 증후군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다리 꼬고 있는 자세, 그 두 개가 좀 대표적으로 좀 좋지 않은 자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외에 엉덩이 근육을 굉장히 많이 쓰는 운동들이 있습니다. 자전거 타는 거, 그 다음에 좀 장거리 달리는 거, 이런 운동으로 해서 이상근 자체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좀 있고, 임신 출산으로 인해서 골반 기저부에 있는 그런 근육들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서 이상근도 같이 좀 문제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 필라테스라든지 요가 이럴 때 힘든 자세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이상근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상근 증후군은 부위가 좌골신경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허리 디스크하고 굉장히 좀 혼동이 많이 됩니다. 그럼 허리 디스크하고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 당연히 엠알아이나 뭐 씨티를 찍으면 디스크를 찾아낼 수가 있고요. 임상적으로 보이는 소견으로서는 이상근 그 근육을 눌렸을 때 그 자리에 압통이 좀 있는 게 특징이고, 그 다음에 고관절을 내회전했을 때 근육이 조금 늘어나기 때문에 통증을 좀 호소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게 좀 차이점이고, 그 다음에 디스크 같은 경우는 신경을 눌리는 신경 분포에 따라서 증상이 나타나는 그런 차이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것을 예방하고 치료할 것인가? 그 치료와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일 중요한 것은 나쁜 자세를 피하는 것입니다. 나쁜 자세는 대표적인 게 양반다리 하는 게 굉장히 좋지가 않고, 두 번째는 뭐 다리 꼬우는 거, 그 다음에 간과할 수 있는 것은 지갑을 뒷주머니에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지갑을 넣은 상태에서 오래 앉아 있으면 당연하게 이상근 쪽으로 자극이 가고 그런 나쁜 자세가 되기 때문에 그 세 가지를 좀 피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치료는 결국 뭐 약물치료, 물리치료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반적인 것을 하면서 특별한 치료법으로서는 근육신경 자극술 아이엠에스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침을 이상근 쪽으로 넣어서 그것을 자극해서 좀 풀어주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각광받는 충격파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도수치료 당연히 좋겠죠. 그 다음에 hydrodissection이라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오 퍼센트 포도당을 눌려진 신경에다가 초음파를 보면서 집어넣어서 그 유착된 것을 좀 박리시켜주는 하이 테크닉의 그런 시술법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일상생활에서 둔부 쪽에 있는 고관절 주위에 있는 근육들을 자주 스트레칭 하는 겁니다. 충분하게 스트레칭 해줌으로써 이상근 증후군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근 증후군을 의심할 수 있는 자가진단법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씨티, 엠알아이 찍고 병원에서 진단받으면 선생님이 진단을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이상근 증후군이 아닐까 의심할 수 있는 진단 방법은 일단 바닥에 누워가지고 다리를 쭉 편 뒤에 다리를 안쪽으로 내회전시켜서 반대편 다리 허벅지에 갖다 대봅니다. 갖다 대보면 엉덩이 쪽에 좀 통증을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뭐 디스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신경 증상은 없어야 되겠죠. 그 자세를 취해서 엉덩이 쪽으로 통증이 좀 있다면 이상근 증후군을 일단은 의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평상시에 이상근을 스트레칭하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하나는 앉아있는 의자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인데, 아픈 다리를 의자 위에 무릎을 굽혀서 좀 올린 다음에 반대쪽 다리는 쭉 펴고 앞으로 사자 모양으로 한 다음에 무릎 굽혀서 쭉 눌러주는 그런 자세를 십 초 이상 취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상근이 스트레칭 되고요. 또 두 번째는 바닥에 누워가지고 반대쪽 다리는 세우고 아픈 다리를 사자로 세워놓은 무릎 위에 올린 다음에 자기 몸쪽으로 허벅지를 이렇게 당기면 그 이상근이 스트레칭 되는 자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근 증후군은 경부 쪽의 통증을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질환들과 이렇게 감별해야 되는 하나의 질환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디스크로 인해서 오는 좌골신경통 그런 것하고도 잘 감별을 해야 되겠고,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나쁜 자세를 피하는 것, 그래서 뭐 양반다리를 오래 있는 것, 다리 꼬서 오래 있는 것, 그 다음에 뭐 이제 지갑 같은 거를 뒷주머니에 넣는 것, 그런 습관들을 잘 교정하시면 이상근 증후군 여러분들 그 피할 수 있는 그런 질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여러분 이상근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기회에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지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으신 분 꼭 기억해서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